Yeah, I'd give it all up now just to be with you somehow.
아, 그냥 앵앵 하지 말고.
Unexpected love was found. You're the rose.
자, 우리 어디로 가나요?
저희는 이제 베니스에 갑니다.
여기 뭐.
베니스에 갑니다.
안녕.
뭐 계속 안녕이야. 설명을 좀 해.
자, 베니스는 왜 가나요?
유명하니까 가죠. 돌로미티도 있잖아요.
아, 맞네요. 우리 돌로미티 먼저 갔나?
자, 어, 스냅샷은 피렌체.
스냅샷보다? 아, 맞네. 아, 오케이. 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 local tax가 있나요?
원래 local tax가 있는 건가요? 호텔에서 local tax를 내래요.
사십오 유로.
자, 그니까 한 사람당, 한 사람당 each day에 칠 유로씩.
어, 십사.
말이 되냐고. 아이고.
자, 떠나봅시다.
칠, 육, 사십. 사십오 맞아?
심지어 사십이야, 결혼한. 십사, 삼, 사십이야.
삼 유로 뭔데?
삼 유로 뭐야?
십.
아, 우리, 우리 이제부터 제대로 계산하자.
좋아. 인터넷 쳐봐야겠다. Local tax가 뭐냐고. 순간 이동.
닮았나?
나 얼굴 부었지 지금.
어, 부었다, 얼굴. 자, 테르미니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베니스로 가는 차를 타야 하는데요. 그 전에 저희가 뭘 안 먹었죠?
아,
조식을 안 먹었죠? 아! 그렇기 때문에 기차 안에서 먹을 커피와 그 some bread를 좀 살 겁니다.
yes, yes, yes.
Yes, yes.
어.
저희는 아마 이탈로일 거예요. 어, 이탈로 맞습니다. 로마 테르미니역에서 베네치아 산타루치아 역으로 가는데 이탈로를 살, 탈 거예요. 아시겠죠? 어, 좀 지연됐대. 여덟 시 이 분으로.
봐봐, 시간 봐보자.
여덟 시에, 여덟 시에 타는 걸로 지연됐어요. 저희에게는 사십 분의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사십 분이면 한식당에서 먹고 오고 싶다.
여덟 시 이 분?
하지만 좀 멀어요. 이탈로.
그럼 여기 구경 한번 해볼까?
티켓, 모바일 티켓으로도 볼 수 있구나.
이탈리? 왜,
이탈로. 뭐, 뭐, 뭐 본 거야? 아, 야, 저기?
저, 이탈리가 먹는 건가?
아니면, 잠깐만 기다려봐. 저기, 만약에 찾아보고 별, 어, 없으면 저기로 가자. 날씨 뭐야?
아, 여기다. 우리가 와야 할 곳이.
아, 샌드위치도 파네. 아, 나 진짜 찐 크루아상이다. 저 누가 한 입 베어문 거야?
아, 이게 이탈리아 거라는데? 이것도 하나 먹어볼래?
맘대로 해. 네, 여기서 먹고 갈까? 포장할까?
뭐, 먹고 가자, 여기서는. 금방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은 빵은 하나만 시킬까? 저기서 그거 시킬 거면? 아니.
가져도 가자.
그래.
Hi.
그래, 그럼 나 이걸 먹는다.
어.
아, can I get 크림맛? 너는 뭐 먹게?
나는 카푸치노 one.
카푸치노? 아메리카노? No sugar. 네. 아, <laughs> Thank you.
<laughs>
<laughs> Thank you very much. 이거
이게, 이게 그거래. 그 이탈리아 전통, 전통 빵이라고 했어.
아, 그래?
마, 말이 뭐였지? 마리쪼?
몰라?
이건 무슨 빵이죠?
몰라?
슉! 같이, 같이.
테르 어 테르미니역 맛집 이토리.
슉. 이들이. 나 먼저 먹는다.
어
아, 일단 커피 먼저. 아.
카푸치노 맛있다. 근데 솔직히 이거 아메리카노 니 맛 내 맛도 없습니다.
너무 셀 것 같아. 물을 조금 넣었어.
한국판 사약. 이탈리아판 이탈리아판 사약이야, 사약.
음, 이거는 그냥 크림빵.
크림빵? 아, 먹어.
근데 크림이 되게 부드러, 되게 금방 확 녹아. 그냥 크림빵이죠? 건포도 같은데?
맞아. 아우, 셔.
이게 뭔 맛이야? 네 맛도 내 맛도 아닌디?
담백한데?
담백하다고?
응.
약간 이 건포도 향이 별로야.
음.
이탈로를 따라 갑시다.
이달로 어딨어? 여기 저거 아니야? 플랫폼?
아니, 그냥 train 따라가면 돼. 아씨, 여덟 시 칠 분으로 됐네 또. 왜 찍어요?
왜 화나셨나요? 상황을 설명해 주세요.
저희가 기차가 일곱 시 오십오 분 기차였는데요. 저희 기차 앱에서는 지연이 됐다고, 여덟 시 칠 분으로 지연이 됐다고 알람이 왔어요. 아, 당연히 여덟 시 칠 분으로 알람이 된 줄 알고 화장실을 갔다 왔죠? 그 사이에 저희는 기차를 놓쳤지 뭐예요? 지연된 앱이 알고 보니까 그걸로 계산을 하면 안 되고 저걸로 계산을 해야 된대요.
근데 저기서도 지연이라고 말했는데?
저기 됐다고?
아까 봐봐. 아까도 지연이라고 떴었잖아.
그러니까 내 앱에서 떴지 여기선 안 떴잖아. 그래서 저희가 얼마나 했는 줄 아세요? 일 인당 십만 원. 아, 아, 왜? 이, 이 사람은 지금 내가 화나서 기뻐요. 행복해 죽겠어요, 고강혁은.
와, 얘네 금방 와 있다. 이래서 늦었구나, 우리가.
그러게, 원래 배가 많이 지연된다고 들어서.
너, 너 건데 있어.
여러분, 제가 생각을 고쳐먹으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원래 티켓 가격은 이십만 원이었던 거고 우리가 손해본 건 팔만 원인 거야.
미쳤어. 땀 미쳤다.
그러니까 완전 괜찮아졌어요.
응.
이게 바로 정신승리인가?
자, 타, 자, 탑승해볼게요. 뿅!
고고!
자, 원이야, 이거 봐봐. 자, 베네치아로 출발. 베네치아, 베네치아 물의 도시?
물의 도시 베네치아. 아, 아, 현지 특파원 이원희 오이시입니다.
꼈어.
들리시나요?
들립니다.
어이, 어이, 카메라맨. 어이. 대답 안 하나. 근데 이렇게 물 위에다가 도시를 지었는데 이렇게 기차도 있고 이렇게 큰 건물들이 도대체 어떻게 버티고 있지?
어.
아니, 물론 땅이겠지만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어. 아우, 지긋지긋해.
뭐가?
저 피자.
아, 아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맨날 피자만 먹나? 피자, 도넛, 빵.
우와. 우와. 우와.
저 다리로 건너야 돼, 한번.
한번 건너야 돼?
음. 와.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응. 야, 여기 캐리어 못 들고 가. 야, 캐리어 들고 갈 수 있는 데가 아니야.
여기밖에 없어, <laughs> 다리가.
야, 진짜 이거밖에 없어?
그래, 이거밖에 없다니까.
아, 개오바야.
아, 개오바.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이거 들고 가야 돼?
어, 그럼 어떡해. 오빠 유럽 후기, 베네치아 후기 못 봤어? 계단이 너무 많아요, 유유.
아니, 이거 다 어떻게 들고 나가? 이거 진짜 레알? 아니, 이거 아니잖아.
한 템포 쉬자, 여기서.
괜찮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와. 자, 다음. 도보 팔 분, 팔 분. 한 번 더 다리 건너야 돼.
아, 그럼 안 건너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쪽으로 건너야 돼. 강이 많아요? 물에 도시지 않습니까?
자꾸 찡찡대는 고강혁 씨. 여행 처음부터 쉽지 않은데요.
이건 오바 참치잖아.
뭐가 오바 참치야. 이 정도 각오도 안 하고 왔어? 근데 뭔가 진짜 베니스 이쁘다.
너무 이쁜데?
사람들이 베니스가 너무 관광객이 많아서 좀 over over tourism이라 그러지?
어.
뭔가 생각보다 별로라고 했던 데가 많았거든? 어, 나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여기 맞아? <laughs> 있는 길 놔두고 항상 이상한, 이상한 길만 가는 오이시. 이십만 원 쓰고 택시가 바뀐 이 커플. <laughs>
원래 한번 이런 일이 있어야지 또 여행의 묘미가 아니겠어요?
맞아. 엥?
아, 그냥 앵앵 하지 말고 그냥 들어와.
엥?
아,
여러분, 이 길을 보고 나서 앵을 안 할 자. 이상한 길로만 안내하는 오이시.
닥쳐라 왔다시.
야, 만약 체크인 일찍 안 되면 너 이러고 사진 찍어?
체크인 일찍 안 되면 밥 먼저 먹어야지. 뭔 소리야.
아, 맞아. 밥 먹어야 돼. 호텔 아쿠아리우스에 도착했습니다.
보통 호텔에 엘리베이터가 없대.
응.
근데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었어.
어. 삼백칠 여기다.
어, 나 좀 기대땡.
오픈해주세요.
따라라라따.
따.
열까 말까 열까 말까. 따리리라 따리라라.
라라라라라. 관광지라 그래서 엄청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샹들리에도 있고, 그지?
어, 샹들리에도 있어. 아니, 여기 되게 기대를 내가 안 하고 왔거든.
어.
어때?
옆집 view?
아하.
너무 좋은데? 이게 진짜 호텔이지.
오! 오, 너무 좋다. 자, 숨겨진 문은 과연 무엇일까요? 주주주주주주주주. 짜라란!
아, 옆집.
옆집입니다. 아, 이렇게 돼 있네. 화장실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게요. 짠! 짠, 짠!
라라라라라.
짠!
와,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샤워부스까지. 우와.
음.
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거?
완벽한데?
와.
진짜 완벽해. 어, 자, 신발을 준비해주세요, 고강혁 씨. 신데렐라, 빨리. 자, 여기서 문제. 전 너무 배가 고파요. 진짜 화나요, 배고파서.
자, 여기서 저 다리를 건너야 돼요.
넵. 와.
나 아까 전에 그 역에서 딱 나왔을 때 저 돔, 저거를 잊을 수가 없어.
응. 저 돔?
어. 와, 날씨 좋은 거 보소.
어. 우와. 야, 백조도 있어. 저기 검은색, 검은색.
흑조.
흑조야?
우회전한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넵. 잘 나오나?
잠깐만.
한식당 도착. 시켜?
아, 근데 순두부보다 뭔가 부대찌개가 땡기는데 이십이 유로야.
전.
아, 비빔밥 말고 새우볶음밥? 아니면 비빔밥?
원이 먹고 싶어?
나왔어.
대박.
뭔가 쌈도 약간 여기 쌈인 것 같아, 그치?
어, 맞아.
먹어볼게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음.
제대로인데? 한국보다 잘 나오는데? 다 먹었습니다.
초토화.
그나마 조금 남은 건 밥 한 숟갈. 간, 알차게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아, 배불러.
안녕.
안녕.
이제 사진 찍으러 가보자.
고고.
여기서 살짝 찍어보자. 베네치아 여기 앞에서. 하나, 둘, 셋.
나 찍어줄게. <gasps> 와, 레전드. 베네치아 골목골목 아름답다 하지 않았어? 저녁이라 그러나?
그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야, 찍고 싶지도 않아.
아. 와, 이탈리아 느낌 난다. 이탈리아가 이런 유리가 엄청 유명하대.
아, 그래? 어디로 갈까? 잘 찍히고 있나?
약간 진짜 거기 같아. 그 오빠 다이애건 앨리 알아?
뭐? 어?
해리포터 다이애건 앨리.
거기 어디야?
그 어, 해리포터 지팡이 산대.
아, 그 사는데? 어? 이거 맞네?
거기 같지?
비슷해. 어.
자, 다시 돌아온 특파원 이원이, 아니 오이시입니다. 지금 와타시는 너무 신나서 카메라를 손에서 떼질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본인이 아무래도 더 잘 알겠죠? 저기가 바로 그 어메이징, 아 어메이징이 아니지. 그냥 스파이더맨에 나왔던 리알토 다리, 리알토 다리 되겠습니다.
응. 어. 어디 사진 스팟이 있을 것 같아.
진짜 로마랑 다른 느낌이다.
그니까.
로마는 약간 웅장하다 느낌이면 베네치아는 약간 아기자기하고 아름다운 느낌?
어.
지금 무슨 순간, 무슨 시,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상황이게요?
아, 무슨 상황이게요?
비가 오는 상황.
어떤 거 드실래요?
나, 나, 너는 골랐어?
아직 못 골랐어. 어때요?
맛있어. 근데 맥주 때문에 마비됐어.
너무 맛있어. 맥주도 뭐라고?
맥주 때문에 입이 마비됐어.
봐봐. 오, 시원해.
진짜 맛있어. 살 것 같아. 이 한식으로 망가진 간만이지.
먹고 싶어서.
목말라서 와인에 아이스, 아이, 얼음을 넣어 먹는 오이시. 왜 이렇게 흘러요?
절반은, 절반은 이미 즐겼어. 칵테일인 척 하면 돼. 슈. 아.
와.
어, 근데 볼, 뭔가 약간 아, 다닥다닥 볼 게 많다.
그니까. 으, 추워.
어, 진짜 오빠!
응.
나 약간 소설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왜 또 갑자기 분위기가 살았어?
어?
왜 또 기분이 세?
아니, 약간 너무, 약간 이거 골목 봐.
어.
이런 골목 너무.
이거.
오빠 와봤어?
어? 안 와, 안 와봤지.
이런 골목 아무나 봤잖아. 약간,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그, 내가 계속, 계속 다이애건 앨리, 다이애건 앨리 하는데 진짜 다이애건 앨리에 온 것 같아. 아, 여기가 그거네.
여기가, 어? 여기다.
하나 먹을래? 아니, 이거 빨, 빨간색 먹어볼래.
아, 원이 먹고 싶으면 두 개 골라.
오빠, 오빠 먹고 싶은 거 하나 먹어.
나 상관없어, 다.
아, 야. 어, 티라미수 원.
하나, 둘, 셋.
지도를 안 보게 돼.
그냥 가자.
그냥 그러면 안 돼?
그래?
아, 너무 웃기네. 우리 같이 이렇게 먹는 거 찍으면 안 돼?
이거는 이탈리아의 전통 맥주 비브라 모데티. 비브라 모데티.
Yes!
그 다음 이거는 버거킹에서 사온 쓰레기 <laughs> 치킨. 이거는 이거는 햄, 모짜렐라 치즈,
부라타 치즈.
부라타 치즈, 귤, 그 다음에 참깨라멘.
귤. 참깨, 참깨. 유후.
저희 최후의 만찬을 즐기고 올게요. 자, 맥주 짠!
짠.
짠! 짠! 짠!
Forgo. Give up everything that I own. Yeah, I'd give it all up now just to be with you somehow. Unexpected love was found. You're the rose in a garden, and it shows if I'm honest.